또 다른 사이드 아니.
아, 휘문중 투수 교체. 전호영 내려가고 백미르, 백미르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자, 오 번 타자 윤영민 초구 볼.
아, 햇빛이 장난 아니네. 엄청 뜨거워, 뜨거워.
이 구 쳤습니다.
뛰면 돼, 뛰면 다.
자, 유격수 땅볼. 자, 일 루에 침착하게 아웃시켰습니다.
관리
원아웃.
싸움. 짜봉 검색해 보셨어요? 예.
자, 원아웃에 육 번 타자 김민성.
어, 짜봉. 거기 그 길가에 대면 된다고 하셔가지고.
자, 초구 높게 들어오는 볼.
더운 건 아닌데 뜨겁다, 뜨겁.
원볼.
뜨겁네, 진짜.
자, 김민성 이 구 바깥쪽 꽉 찬 볼, 꽉 찬 스트라이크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자, 삼 구 삼 구 볼, 투볼 원 스트라이크.
아이고.
쳤습니다. 자, 내야, 내야 뜬공 유격수 침착하게 처리했습니다. 투아웃.
충분히 칠 수 있는데.
자, 휘문중 투수 교체.